쓰레기통 멋대로 쓰러졌어요. 알아서 쓰러진 거겠지, 아마. 일단 휴지통을 조사할게요. 갑자기 뭔 쓰레기통이냐. 쓰레기통 안에 뭔가 있어요. 부스럭부스럭. 음악실 열쇠 손에 넣었다. 나이스. 아까 쓰레기통이 멋대로 쓰러져 쏠았지만 무사히 음악실 열쇠를 손에 넣었네요. 정말 멋대로였을까? 뭐든 영혼 탓으로 돌리는 건 좋지 않다고 지옥 선생님이 말씀하셨죠. 지옥 선생님? 뭐 그건 처치하고 음악실로 가면 베토벤의 어둠 속에서 빛난 눈이 있을 거야. 신하 선배, 무서우면 제 손 잡아도 괜찮아요. 고마워. 하지만 지금은 아무렇지도 않아. 어쨌든 음악실로 서두르자. 아, 네. 쳇. 켄고의 수작이 처음으로 실패하였다. 잠깐, 벽에 뭐 있었는데요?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조사가 안 되네요? 벽에 왜 갑자기 피가 있지? 자, 일단 음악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왔는데, 오케이, 음악실 오픈 다세! 자, 과연 여기에 무엇이 있는고? 오, 그림들이다. 빠니. 다시. 신하 선배, 이렇게 해도 아무 일 안 생겨요. 베토벤의 빛난 눈 같은 걸 그냥 소문이었나봐요. 정말 아무 일도 안 일어나네. 그냥 소문이었을까? 아니면 뭐지? 불을 꺼야 하나? 어? 불 끄니까 뭐 달라졌다. 갑자기? 눈이 빛난다? 어? 오른쪽, 왼쪽, 위에, 위에, 아래, 왼쪽, 오른쪽, 위에. 뭐야? 방금 뭐야? 빛날 뿐만 아니라 움직이네. 휴, 놀랐어. 왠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바삐 움직이네요. 무슨 의미라도 있을까요? 뭔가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 아직은 모르겠네. 잠깐, 이것도 좀 메모를 좀 해놓겠습니다. 자, 잠시만요. 피아노도 뭐 없고. 오! 뭐야, 갑자기 벽에.
신하 선배 뭘까요? 마치 피 같은데 이건 글자로도 보여. 옵션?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자, 음악실에서 베토벤 눈 이거 움직이는 것까지 확인하고 이 벽에 옵션이라는 글자까지 확인을 했는데, 와, 진짜 뺑뺑이를 아무리 돌려도 진짜 지금은 뭔가 게임이 진행이 안 돼서 좀 되게 많이 답답하네요. 다음에 다시 플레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녹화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 저번에 제가 그 베토벤 이거 눈깔이 이거 슉슉슉 움직이는 거 있잖아. 근데 그 이후로 다 찾아봤는데 없었어. 그래서 뭘 해야겠냐? 결론은 그겁니다. 그 교무실에서 그 친하 선배가 얼굴이 뭐 갑자기 괴물로 돼서 쫓아오잖아요. 거기서 내가 버텨야 하는 것 같아. 아무리 다 찾아봐도 더 이상 뭐 내가 찾을 게 없어. 자, 교무실로 갑니다. 자, 여기서 저장 한번 해주고요. 자, 답은 여기밖에 없다. 야호! 친하 선배! 전화해요. 왜 그러세요? 얼른 전화 걸어야죠. 저기, 누구한테 걸 생각이야? 에? 뭔 소리예요? 어? 회전전등 불빛이 스위치를 잘못 눌렀나? 켄고, 불을... 죄송합니다. 지금 켤게요. 아하! 무서워. 얼굴이 왜 저렇게 생겼노? 이거를 계속 버텨야 하나? 자, 그림자 분신술을 사용하는 친하 선배. 안 잡혀, 병신아. 쫓아와봐. 쫓아오지 마! 개새끼야! 아, 돌려! 살려! 잠깐만. 아, 야, 이거, 아, 뭐야? 어? 뒤돌아 있으니까 안 잡혔는데? 어? 대체 뭐지? 아, 정면에서만 안 잡히면 되는 건가? 뭐지? 켄고? 어? 어라니?
치나 선배예요? 저기, 내가 어쨌길래? 아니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뭔가 머리에서 혼란해서 뭐였지? 잠에서 덜 깬 건가? 하하. 뭐 괜찮으면 그것보다 저기 교장실에 간다고 아까 말했었잖아. 교장실? 그것보다 전화가 먼저 아닌가요? 너 완전 잠에서 덜 깬 것 같네. 교무실에 전화가 없으니까 이번에 교장실을 조사하겠다는 얘기잖아. 전화가 없었다? 케고 잠깐 이마 좀 보여줄래? 괜찮아요. 그래요. 그랬어요. 뭔가 그렇다는 느낌이 왔어요. 그렇다면 괜찮지만 뭔가 걱정이네. 여기 아까 전화기 있었는데, 어? 전화기 없어졌다. 이상하네. 분명히 여기에 전화가 있었던 것 같은데. 왜 그래? 아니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 이것도 유령의 소행인가? 어? 서랍 안에 뭐가 있냐고요? 있어! 조리실 열쇠. 어? 조리실이 거기잖아요. 그 칸나기 있는데. 나이스. 캐고 이 열쇠만 있으면 칸나기를 구할 수 있을 거야. 그러고 보니 그렇겠네요. 어서 가도록 해요. 자, 이제 대망의 교장실을 들어가 봅니다. 이쿠소이! 자, 아무것도 없고. 이 초상화의 사람이 지금 교장이죠? 그래, 확실하네. 하지만 아니지도 교장 선생님은 그다지 본 적이 없어서 얼굴을 기억하지 못하지만. 어째서일까요? 잠금을 풀었다. 오케이. 기다려. 뭐야? 어디서 나는 소리야? 지금 목소리 들렸죠? 분명히 들렸어. 이쪽이다! 이쪽이 어딘데? 설마 교장 선생님? 치나 선배, 지금 말한 게 혹시 초상화? 아마 그럴 거야. 베토벤을 춤춰라. 뭐야? 베토벤을 춤춰라. 잘 모르겠지만 부탁할게, 켄고. 손나! 베토벤을 춤춰라. 시끄럽네. 큰 소리 안 쳐도 안단 말이야. 자, 춤춰라. 잠깐만. 그 베토벤 눈깔이 그거대로 해야 하나? 오른쪽, 왼쪽, 위에, 위에. 그리고 빨간색, 노란색 그 눈깔이 변한 거 있는데? 오, 뭐야? X키 누르니까 얘가 갑자기 뭐 도는데 이렇게? 빨간색이 무슨 키고 노란색이 무슨 키인지 알아야지. 젠장. 잠깐만. 탭, Caps Lock, Shift. 오, 뭐야? 아, Shift를 누르니까 이게 뛰네요? 컨트롤, Alt, 스페이스바.
X가 도는 거고 Shift가 뛰는 거고. 자, 그래서 어떻게 해야 하는데? 바보! 어? 치나 선배, 음악도 그쳤는데 저한테 바보라고 화내신 거예요?
춤추는 법이 서툴러서 그랬을까?
치나 선배, 저 화려한 스텝이 안 보이셨어요? 따따따라따따따따. 자, 리듬감도 괜찮죠?
아니야, 그런 뜻이 아니야. 좀 더 근본적인 부분이야. 그러고 보니 베토벤이라 했는데 음악실이랑 무슨 관계가 있는 게 아닐까?
아, 그렇군요. 그러면 빨간색을 이 Shift 키, 점프 키로 하고 그 노란색을 X키 도는 걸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베토벤의 춤춰라! 내가 다시 돌아왔다. 시끄럽네. 큰 소리 안 쳐도 안단 말이야. 자, 메모 확인하고. 자, 춤춰라! 자, 오른쪽,
왼쪽, 위로, 위로.
빨간색, 한번 노란색 한번 돌아주고, 아래, 왼쪽, 빨간색, 오른쪽, 위에, 빨간색, 노란색. 됐지? 어, 된 것 같은데요? 근데 쟤 왜 자꾸 돌아?
슬슬 춤추는 거 관둘래? 역시 너무 소란을 피운 것 같아.
아, 아니에요. 몸이 말을 안 듣는다고요. 나니! 뭐지? 춤추는 저주에 걸렸나? 끄악! 뭐 갑자기 무너지는 소리가 들렸는데? 치나 선배, 제 몸이, 아! 어, 뭐야! 켄고가 부서졌어! 나 어떻게 된 건가요? 치나 선배, 뭐라도 말해주세요! 헐! 설마, 치나 선배. 그렇게 켄고는 잠들었다고 한다. 영원히. 아니, 환술? 슈발꿈?
그치만 놀랐어. 역대 교작이 지하실의 열쇠를 계승한 사람이란 게 사실이었다니.
깨!
뭐야, 지금 돌고래 같은 목소리 너 아까부터 이상해.
아, 아니에요. 정말 이상한 건 치나 선배예요.
어? 내가?
이제 말해주세요. 왜 혼자서 떠안으신 거예요? 치나 선배 분명 뭔가 숨기고 있죠?
켄고 너...
나 의지가 안 될지도 모르지만 치나 선배를 위해서라면 어떤 일이든 힘이 될 테니까.
아, 정말로 알고 싶어?
치나 센빠이! 그럼 알려주는 거예요?
그치만 그걸 알면 이번에도 넌...
어?
가자. 그리고 끝내자.
잘 모르겠지만 그렇게 할까요? 지하실 열쇠를 손에 넣었다. 지하실 열쇠를 어디에 쓴 거야, 근데? 지하실 열쇠면은... 그러고 보니 치나 선배, 아까 가자고 하셨잖아요. 어디로 가자는 거예요?
옥상 가기 전 층계장 거울.
거울 같은 거 봐서 뭐 하실 건데요?
진실을 비추는 거울. 그렇게도 불린 것 같아. 켄고, 나 널 믿고 있으니까 자, 가자.
네. 아, 이제 옥상을 갈 수 있나 보네. 오케이. 자, 한번 가봅시다. 옥상으로! 자, 옥상이다. 다 왔다! 그러고 보니 이 앞은 저한테 가지 말라는 곳이네요.
응, 그래. 그치만 그때랑은 상황이 다르니까.
어? 자, 드디어! 진짜 그토록 가고 싶었던 옥상. 이쿠소! 거울 있다. 거울이라면 이거 말이죠? 저기 뭐 있나요?
켄고, 나 말고 거울을 봐.
아, 뭐 아무 일도 안 일어나네요.
장난치지 말고 켄고, 진지하게 거울을 보도록 해.
아, 네. 왜, 또 뭐가 있는데? 어? 저 순간 번쩍했어요.
잠깐, 전기가, 잠깐, 켄고!
신하 선배 그렇게 당황하지 마세요. 내가 직접 끈 거니까요.
왜 그런 짓 하는 거야? 알았으니까 어서 켜!
아니요, 터널에서 전기를 끄고 경적을 울려대면 영혼이 나올 것 같은 무서운 얘기 있죠? 그런 느낌으로 뭔가 생기겠구나 해서요. 응? 뭔가 갑자기 추워진 것 같아요. 진짜 영혼이 온 걸까요?
영혼 같은 건 없어. 괜찮으니까 어서 전기를 켜!
그럼 불 켤게요. 오! 방금 그 거울에 인체 모형이 있었는데? 어라? 나 여기서 뭐 했었지? 그래, 치나 선배랑 요리시로제에서 불꽃놀이 보기로 약속했지. 서둘러 옥상으로 가자. 어, 뭐야? 얘 갑자기 좀 상태가 이상해졌는데요? 갑자기 뭐 요리시로... 어리! 치나 센빠이! 어떻게 된 거야? 아, 이것도 뭔가 영혼의 소행인 것 같은데요.
내려갈 수가 없어. 모처럼 친한 선배랑 불꽃놀이를 볼 수 있는데 아래로 가기다니 어찌겠다는 거야? 그럼 거울은? 거울. 뭔가 이직에 있는 것 같아. 아, 일로 가는 거 맞아? 옥상? 뭐야? 친하 선배! 기다리게 해서 죄송해요. 어라? 친하 선배 없잖아. 아직 과학실에 있을까? 아, 또 과학실까지 가야 해? 오리! 이 비명 소리는 난다요! 지금 친하 센빠이 목소리? 거짓말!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서둘러 과학실로 가야 해! 여긴가? 과학실? 오!
싫어! 오지마!
도망가지 마요, 친하 선배. 항상 깨끗하게 닦아줬잖아요. 나 좋아하죠. 같이 있어요. 나는 인체 모형, 인체 모형. <laughs> 잠깐! 오! 너 뭐야? 어쨌든 더 이상 친하 선배한테 가까이 가지 마!
켄고 구해주러 왔구나.
당연하잖아요.
지금 뒤돌아서면 안 돼!
어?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너 누구세요? 너 어디 가니? 친하 선배, 내 몸 어떻게 된 거죠?
지금으로부터 1년 전 유리시로 지난 네 영혼은 인체 모형으로 옮겨진 거야.
1년 전에 그럼 나 죽은 건가요? 몸도 화장시켜서 깨끗이 사라진 건가요? 그렇단 거죠?
아니, 네 몸은 아빠 병원에 있어. 마치 시간이 멈춘 것처럼 그날 그대로 쭉 변함없이.
전 1년간 여기서 뭐 했죠?
캥거루 밤만 되면 학교를 방황하게 되고 아침이 되면 조용해져서 밤에 있었던 일을 전부 잊어버려.
잊는다. 밤에 있었던 일 전부?
나도 밤에 학교를 몇 번씩 끼고 왔어. 네 영혼을 병원에 있는 캥고 몸에 어떻게든 되돌리려고. 하지만 몇 번을 해도 할 수 없었어.
그럴 수가. 그럼 나 정말 인체 모형.
캥고 속지 마!
오, 너, 칸나기다! 야, 너 조리실에 갇혀있을 애가. 도서실 문호는 조사하고 확신했어. 칸나기?
인체 모형은 네가 아니야, 선배 쪽이야. 어? 내가 뭐라고?
뭐? 치나 선배가 인체 모형?
맞아, 영혼이 옮겨간 건 치나미 선배 쪽이야. 그날 그녀 죽었어. 밤에 학교를 방황하는 인체 모형이 된 거라고. 넌 쇼크로 그 사실에 눈을 돌리고 쭉 매일 치나미 선배를 만나려고 야밤에 학교를 찾았어. 하지만 이제 끝내는 게 좋아.
그런 소리 갑작스럽게 말해도.
넌 환상을 보고 있어. 그날부터 쭉. 게다가 오늘 요리시로제 그 힘은 더욱 커지고 널 삼키려고 했단 말이야. 깊게 빠져들면 빠져들수록 거기서 헤어날 수 없게 된다고. 이제 눈을 떠 켄고! 너 현실이 뭔지 벌써 알 수 없게 됐다고. 게다가 선배가 인체 모형인지를 금방 알 수 있어. 그녀가 거울 앞에 서면.
칸나기 장난치지 마! 적당히 안 하면 화낼 거야!
소리쳐도 진실을 바뀌지 않는다. 그건 치나미 선배가 가장 잘 알죠.
아, 누구 말이 진짜야?
치나미 선배, 자 거울 앞으로. 아니면 인정하시겠어요? 선배가 인체 모형이란 걸요.
칸나기가 말한 거 정말인가요? 어떻게 된 거예요, 치나 선배?
절대 무슨 소리야. 달라, 다르단 말이야.
아, 그래서 누가 인체 모형입니까?
그럴 리 없어. 난 인체 모형 같은 게 아니야.
어? 치나 선배? 아하, 이럴 수가. 치나 선배, 어떡해.
켄고 이제 알았지?
탈락! 난 인간이야!
들어보세요, 치나미 선배. 텐메이 대기근 때 희생자의 영혼의 기린 축제. 그게 요리시로제라는 거 아시죠? 준비된 요리시로의 영혼이 깃들고 축제가 끝나면 영혼들은 다시 잠들죠. 하지만 드물게 요리시로를 자기 몸을 손에 넣은 영혼이 자기를 인간이라고 믿는 일이 있어요. 그런 영혼은 사람과 맺어지려고 하죠. 육체랑 영혼이 분리됐던 일, 치나미 선배 몸에 기억하시죠?
그럴 수가. 거짓말. 저기 켄고, 그렇지. 왜냐하면 난 널 위해 열심히 노력했는데 어째서. 그래요. 치나미 선배는 절 위해 계속 노력했어요. 게다가 전 거울에 비친 자신을 봤어요. 그건 분명 인체 모형이었죠.
거울에 비친 네 모습이 인체 모형이었다? 그럴 리가 없잖아. 치나미 선배를 생각한 것 때문에 넌 진실을 왜곡시켜본 거라고.
손나!
자, 치나미 선배, 거울을 보고 더 이상 켄고를 괴롭히지 마세요. 진짜 자기 모습을 보라고요.
아, 둘이서 나 놀리는 거지? 질 나쁜 농담이네. 그래, 그렇게 정해졌구나. 알았어, 볼게. 그걸로 끝날 거야. 아, 어떡해.
진짜야? 치나 센빠이가 마사카!
사실 요리시로제 같은 게 없었으면 좋았을 텐데. 잠깐 동안 몸을 빌려서 그걸로 영혼을 구할 순 없으니까. 그런데 치나미 선배가 만약 살아있는 사람이 아니었다고 해도 아니 우리들한테 선배가 특별하다는 건 변함없어요. 그렇지, 켄고.
당연하잖아, 그런 거. <clears throat> 치나미 선배는 머리 좋고 귀엽고 가슴 크고 나 쭉 너 자꾸 여기에 포커스를 맞추는 것 같다. 아님 말고. <laughs> 나 쭉 동경해서 그래서 같이 동아리에 들었어요. 나한테 치나미 선배는 지금도 특별해요. 아니요, 앞으로도 쭉 계속 앞으로 가요. 절대 변함없이.
켄고, 넌 이럴 때도 말도 안 되는 소리라는구나. 사실이겠지만 좋지만 너무 슬퍼. 눈물이 멈추지 않아. 이상해.
가자, 켄고.
더 이상은 우린 함께 있으면 안 돼.
그럴 수가. 이런 걸로 끝내다니 너무하잖아!
켄고, 네가 선배를 잊지 않겠다고 해도 치나미 선배는 계속 여기 묶이는 거야.
묶이다니 어때서?
사람의 강한 바람이 영혼을 그 자리에 묶어두는 거야. 그렇지만 요리시로제 날이면, 오늘이라면 네가 선배를 잊는다면 선배의 영혼을 구할 수 있어.
치나 선배를 잊다니 그럴 수 없어!
쭉 야밤에 학교에 사로잡혔었어. 이제 개방해주자.
거울에 인체 모양이 비쳐 내 몸 정말로.
가자, 켄고. 선배를 혼자 두자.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그 정도니까.
싫어. 싫단 말이야. 난 끝까지 치나 선배 곁에 있을 거라고. 어, 뭐야?
우물쭈물했다가 요리시로제가 끝난단 말이야. 치나미 선배를 생각한다면 나랑 가자고.
칸나기 힘이 세네?
그만해. 잡아당기지 마. 나 아직. 칸나기 이 새끼 왜 이렇게 힘이 세?
나 아직 아무것도 치나 선배한테 말하지 못했어. 자기 마음을 전하지 못했다고. 혼자 남았어. 어떡해.
선배. 아, 내가 움직여야 해?
인체 모형이었던 건 나, 켄고가 아니고 나였어. 앞으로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러고 보니 그날 켄고랑 옥상에서 불꽃놀이를 보기로 약속했지. 가서 볼까?
이번엔 또 켄고 얼굴이 또 없어졌어. 어떡해. 어허, 이거 옥상 가는 거 맞아요? 잠깐만. 아래로 가볼까? 아래 못 가!
옥상 갈까?
오, 아래로 갈 수 있는데요?
켄고 어딨어? 나 여기 있단 말이야!
다른 데도 다 혹시 모르니까. 켄고 교실이 1학년 1반이었나? 아, 다른 데는 못 가네요, 지금. 옥상 가야 하네. 이게 엔딩이 두 개인가 세 개로 알고 있거든요? 엔딩 분기점이 아직은 아닌가? 자, 일단 옥상 갈게요. 아, 혹시 모르니까 거울 한번 봐야지.
켄고.
아, 아무것도 없네요. 자, 옥상에 왔는데.